최근 리플이 무려 16조 달러에 달하는 이 시장에 막대한 기회를 잡으면서 crypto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강세장에서 우리 리플이 10달러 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 근거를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 리플이 10달러까지 가길 원하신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제가 최근에 개인 채널을 하나 오픈했는데요. 이 코인 사다리 채널에서 우리 리플 관련 신속한 정보와 더불어서 항상 팩트에 근거한 다양한 호재 정보, 악재 정보를 실시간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에서 이 실물 자산 토큰화 시장이 2034년까지 무려 30조 달러에 달한다는 막대한 전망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자, RWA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실물 자산 토큰화의 약자이고요. 이 실물 자산 토큰화는 시중의 부동산이나 미술품과 같은 실물 자산을 시장에서 거래 가능한 토큰으로 변화시켜주는 기술을 뜻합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기술에서 그 시장 전망이 굉장히 밝은 투자 분야인데요. 아니, 뜬금없이 이 RWA 시장을 왜 얘기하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최근 리플이 정말 막대한 호재 발표를 했습니다. 자, 리플의 custody 및 RWA 기술을 통해서 무려 16조 달러의 기회를 목표로 한다라고 X에 글을 게재했는데요. 이 말인즉슨 우리 리플이 실물자산 토큰화를 위한 토대를 마련했다고 볼 수 있고, 이 custody라는 용어 자체가 일종의 보관 기술을 뜻합니다. 그래서 블록체인이 정말 가상자산으로서 그 보관 기능이 있는지, 만약에 보관 기능이 없다면 이 custody 기술의 응용 능력을 판단하셔야 되는데요. 그 측면에서 우리 리플은 크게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해당 내용 관련 영문 글이 트위터에 언급된 바 있기 때문에 절대 허위 사실이 아니고요. 자, 추가적으로 우리 갈링하우스 형님이 SEC에 결국 승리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교차항소 입장을 표명한 상태인데요. 자, 최근 SEC가 항소 마감 기한을 앞두고 나서 결국에는 항소 입장을 발표했죠. 해당 항소 입장에 대해서 리플 측에서 다시 한번 교차 항소를 하겠다고 밝힌 건데요. 자, 그래서 항소 리스크가 2027년까지 장기화될 전망이 제기되고 있고, 리플의 소송 리스크가 다시 한번 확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최근 SEC의 항소로 리플이 단기 급락세를 보이면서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된 상황이긴 하지만 최근 2일 연속 상승 추세를 보이면서 이 RSI가 조금씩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만 최근에 10일 이평선이 100일 이평선을 하향 돌파하는 데드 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단기 변동성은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주요 물가지수인 CPI 지수 발표가 있었는데요. 저번 발표 대비했을 때 소폭 둔화되긴 했지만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수준을 보였기 때문에 추후에 11월달 FOMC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조금씩 낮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9월 CPI 지수는 전년 동기 대비 2.4%가량 상승해서 8월 달에 2.5%보다 소폭 둔화된 상태이긴 하지만 시장 예상치인 2.3% 대비했을 때는 약간 높은 수치라고 발표했습니다. 즉 물가지수가 조금 안 좋게 나온 편인데요. 해당 발표 이후에 비트코인은 단기 급락세를 보이면서 전반적인 알트코인들도 크게 조정을 준 바 있습니다. 다만 만약에 11월 FOMC에서 연준이 금리 인하를 단행하게 된다고 하면 비트코인의 dominance라고 하죠. 비트코인의 지배력이 조금씩 낮아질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특히 과거 분석 자료에 따르면 비트코인 dominance가 연방기금 금리와 긍정적인 상관관계를 나타낸다고 밝혔는데요. 즉 금리가 떨어지면 비트코인 dominance도 하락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정의 상관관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현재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57.7%가량 되는데요. 자, dominance가 높으면 당연히 좋은 게 아니냐라고 많이 생각들 하실 텐데, 물론 도미가 높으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그만큼 상승한 게 되기 때문에 양호한 측면이 있습니다. 다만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 너무 높아버리면 이 비트가 단기 급락을 할 때마다 알트코인들이 크게 조정을 받는 양상을 보실 수 있는데요. 특히 최근 비트코인 dominance가 2022년 중반기 이후에 저점을 찍고 나서 점진적인 상승을 보이고 있다는 게 큰 문제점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2021년 역대 불장 당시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최대 70% 중반대까지 급등했을 때 엄청난 하락장이 왔었는데요. 이 당시에 dominance가 거의 30%대까지 반토막 이상으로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적정 dominance 수준의 유지는 알트코인의 불장을 형성하게 될 주요 요인이 되지만 dominance가 너무 높으면 굉장히 안 좋다는 점, 이 점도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dominance가 낮아지려면 당연히 비트코인 말고도 이더리움이나 테더, 바이낸스 토큰, 솔라나 등 주요 메이저 코인들의 시가총액이 많이 상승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리플 또한 비트코인의 dominance와 반대되는 시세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dominance의 추이도 예의주시하셔야 됩니다. 특히 crypto 시장에 지금 거시적인 리스크가 굉장히 만연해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최근에 과거에 파산했던 일본의 대형 거래소의 마운트곡스에서 채권자 상환 기한을 무려 1년 동안 연장한다라고 밝혔는데요. 자, 상환 기한이 25년 10월 말까지로 책정돼 있고, 해당 기간 동안에 또 마운트곡스발 비트코인이나 비트코인 캐시 매도 물량이 출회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더 확대될 거라고 전망하고 있고, 지금 시장 분위기가 너무 급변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리플도 이렇게 막대한 호재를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드라마틱한 급등은 기대하기 어려웠습니다. 다만 SEC의 소송 리스크와 거시적인 문제만 해결된다고 하면 지금 현재 가격에서 최소 2배에서 많게는 5배 이상까지 급등 가능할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가총액 수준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 최근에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도래했음에도 엄청난 급등은 나오지 않은 상태인데, 자, 거래대금은 지금 꾸준히 터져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리플의 대형 고래들이 점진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의 상승은 거의 기정사실화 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렇다면 그 상승 타이밍이 문제가 되겠죠. 언제 상승할지 알고 있다면 누구든지 부자가 될 수 있겠죠. 그 상승 타이밍 이전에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이 굉장히 많이 묶이시게 될 텐데요. 자, 그래서 제가 큰 불장 이전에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대박 기회를 여러분들께 제공을 드릴 테니까요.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 crypto 시장이 가는 놈만 간다고 시장의 대세 코인들 위주로 엄청난 펌핑이 나오는 장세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특히 대표적인 대세 코인이라고 불리는 수이코인과 세이코인, 미나코인, 일명 수세미라고 불리는 키워드에서 수이코인이 최근 한 달 동안 약 125%라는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요. 알트 현물로 치면 엄청난 상승률이긴 하지만 밈코인의 수익률에 비하면 정말 세발의 피인데요. 특히 최근 수이 기반의 밈코인 중 하나인 베이비댕이라는 코인이 불과 하루 만에 약 10만 400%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거의 배수로 따지면 1040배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코인의 상장 이전에 단돈 10,000원만 투자를 하셨다면 불과 하루 만에 1040만원이라는 수익을 벌어가셨을 텐데요. 자, 그만큼 밈코인 투자 자체가 이렇게 적은 시드만 가지고도 막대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만약에 이 코인이 성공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손실은 단돈 10,000원으로 한정돼 있는 편인데요. 그래서 제가 항상 밈코인 투자하실 때 이렇게 소액 투자를 권장드리는 거고요. 일반적인 현물로는 큰 수익을 내기가 상당히 어려운 시장에서 밈코인 투자에 조금만 눈길을 돌려보신다면 막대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가능성은 항상 열려 있는데요. 이렇게 하루 만에 700만 프로, 400만 프로, 28만 프로 대세 급등하고 있는 코인이 속출하고 있는 상황이고, 하루에도 정말 수천 개에서 수만 개의 밈코인이 신규 상장되고 있지만 그 중에서 약 10개가량의 밈코인만 엄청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밈코인의 대명사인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코인마켓캡 최초 등재 시점 이후부터 무려 1000만 프로라는 기록적인 상승을 보였었는데요. 자, 시바이누 시총이 지금 대략 약 10조가량 되는데요. 시바이누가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는 시가총액이 10억밖에 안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밈코인 중에서 시바이누만큼 대폭등이 나올 가능성 있는 밈코인 정말 많지 않은데요. 다만 지금 상장되어 있는 수많은 밈코인 중에서 어떤 밈코인이 큰 상승을 가져올까? 제가 정말 수많은 고민을 했는데요. 대부분의 밈코인의 트위터나 홈페이지를 샅샅이 뒤져보면서 지금 시총이 약 10억밖에 안 하고 상장된 지 약 한 달 정도 된 밈코인 중에서 세력들의 다수 매집이 포착되고 있는 밈코인을 하나 발굴했는데요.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 다수 거래량이 동반된 매집봉이 꾸준하게 출현해주면서 조만간 엄청난 폭등이 한번 나올 거라고 예측하고 있고요. 자, 시총도 지금 100억밖에 안 하고요. 그래서 크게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다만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제가 본 영상에서는 공개를 하지 못하는데요. 저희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공개를 하게 되면 유튜브 정책에 위배가 되어서 저희 채널이 삭제가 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 정보 나는 꼭 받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되고요. 특히 매주 로또 구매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신데요. 뭐 적게는 5,000원에서 많게는 10만원까지 요새 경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 로또에 인생을 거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신데요. 다만 로또 1등 당첨 확률이 무려 810만 분의 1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확률에 베팅을 하지 마시고요. 앞서 말씀드린 제가 선점한 밈코인에 5,000원 또는 만원만 투자하셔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 010-8265-5590으로 밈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앞서 제가 발굴한 밈코인 관련 종목 추천과 더불어서 매수가 목표가까지 잡아드리고요. 자, 밈코인 투자는 타이밍 싸움입니다. 타이밍을 놓치시면 막대한 수익 기회를 놓치시게 되는 셈인데요. 그래서 단돈 10,000원 정도의 소액 투자만 가지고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인생 역전의 기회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쥐푸라기라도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 또는 나는 서민 갑부로 한번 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밈이라고 꼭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코인 투자는 기다림과의 싸움입니다. 지금 crypto 시장이 굉장히 급변하게 흘러가고 있고 최근 수익 기회를 많이 놓치셔서 FOMO를 크게 느끼신다고 해도 절대로 무지성 매매는 하시면 안 되고요. 항상 본인만의 투자 관점을 가지고 그 투자 관점을 고수하시면서 안정적인 투자하셔야 장기적으로 롱런하는 투자가 가능하니까요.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